여러분 안녕하세요, 민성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얀녕유산균 이 게임 영상을 찍다가 날라갔어요. 정말 싫은데 우선 한번 스킵해봅시다. 광고 보다가 튕겨가지고 날라갔어요. 와, 반대로 간다. 이거 뭐야? 나 7부터는 안 해봤거든. 7부터 반대로 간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진짠가봐. 어떡하지? 나 반대로 가는 거 잘 못하는데. 어떡해. 자, 아이템을 잘 쓰고 왔거든요. 두 개나 있어서 한 개 정도 써도 되겠지 이러고 썼는데 또 이제 손해라고 보시는 분들이 몇 명 있을 거예요. 전 손해 아닌 것 같은데 뭐 두 개나 있으니까 하나는 써도 되겠지 않아요? 아닌가? 제가 여기서 죽었는데, 아! 이번엔 여기서 죽겠다. 아, 나 금메달 하나 얻어보고 싶은데. 아, 못 얻고 깨겠다. 감사하다. 아, 감사하다. 아니, 너무 싫다. 아, 여기서 또 죽으면 어떡해. 아, 체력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이게 은근 중독성이 있더라고. 이 유령은 뭐야 도대체? 아, 나 진짜, 넌, 노땡! No thanks! 아, 체력 없는데, 이제. 어떡하지? 짠. 아, 거의 다 왔는데! 진짜 아슬아슬하게. 동메달 받고 깼어요. 놀래라, 진짜. 자, 점프하면서 빡빡빡빡, 빡빡빡빡, 엘리베이터 타고 빡빡빡빡. 무슨 소리야? 놀래라. 팔은 뭐죠? 사막의 꽃. 이번엔 꽃이네요. 꽃. 식도에 꽃이 있나? 잘 모르겠고. 이번엔 요거를 피해야겠죠, 이렇게. 근데 딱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게 딱 느껴지지 않나요? 나만 그렇나? 느껴지지 않나요, 여러분? 딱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, 막 무조건 점프해야 되는 이런 것도 있고, 막 안개로 막 가리는 거 이런 것도 있고, 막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이런 것도 있고. 갑자기 너무 많이 어려워졌는데? 아, 나는 무슨 안 깼을 때는 잘하고 깼을 때는 못하냐? 아, 나 진짜. 아, 800원 주고 할까? 아니야, 돈 아까워. 이 아이템들은 뭐죠 도대체? 나 손해본 것 같은데 아이템?
아, 이제 싫어요. 또 튕기기 때문에 싫어요. 우선은 4,500원이 이제 필요한데, 그거 뭐해? 아, 그거 뭐해? 이게 아마 좀 이상한 게 많다고 들었거든요. 아, 우선 캡슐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코인 나와야 되는데, 코인. A급이 나와야 되는데. 2148원 받았으면 됐죠? 짠, 진아. 이번에 살리로 진행해요. 살리 다음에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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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바꿀 수도 있네. 이렇게. 아니죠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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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죄송합니다. 이걸로라면은 아마 될 거예요. 소니로, 다음은 소니인가 보네. 자, 8 가볼게요. 이게 아마 스킵 안 하고 그냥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참, 안 돼! 나 모르고 이거 썼어. 아, 돌아가면 이거 되나? 아, 나 모르고 이거 썼어. 뭔가 아이템 날렸나? 안 돼! 티켓도 날렸고 아이템도 날렸어. 안 돼. 자, 제가 아까 전에 안 해 이러고 그만했었거든요. 아까 재미가 없어서. 그러고 보니 녹화가 중지됐더라고. 그래서 못했는데 이제부터 살짝 어려워졌어요. 거짓말 하고 있네. 진짜입니다. 거짓말 아니에요. 아, 뭐야 또! 참 이상한 데서 많이 죽더라 너는. 막 실패할 때는 잘하고 성공할 때는 잘 못하더라. 저 진짜 그래요. 이번에도 잘 못하잖아. 봐봐. 아까 여기서 죽었나봐요. 유령 도대체 뭐지? 유령의 정체는 뭘까요? 많이 궁금해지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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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진짜!
여기서 죽는 거 800원 주고 합니다. 돈이 좀 아깝긴 한데 저 진짜 이거 깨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이거 써봤는데 뭔가 800원 날린 것 같은 그런 기분은 뭐죠? 날렸어요? 날렸어! 날렸다니! 난 엄청 잘한 줄 알았는데. 그래도 좀 체력이 많이 좀 했지만 9는 뭘까요? 9는 과연 뭘지 궁금한데 한번 구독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프를 하면서 9는 뭘까요? 쉽안 드립 양소리가 나네 이번엔. 뭐지? 뭐지? 이번엔 양의 발톱을 피해야 돼요. 와, 저 주황색은 뭐지? 한번 다 볼까요? <coughs> 아마 주황색에 닿으면 바로 죽는다 그런 얘기가 있던데 진짜 그런가? 한번 해볼까요? 다 볼까? 그 전에 체력 없어서 죽었고요. 한번 다 볼까요? 강화 가능. 짠. 자, 그럼 이걸로 아, 주황은 바로 죽는 거군요. 닿으면. 알았어. 우선은 이런 거 다 받아볼게요. 캡슐? 한 번 더 해봐라고? 뭔 소리야. 캡슐 얼마나 아까운지 알아? 하나 써볼게요. 일단은 계속 써봐라고 하는데 하나만 써볼게요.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. 아, 잠깐만. 오히려 이득인데? 잠깐만. 이거 많이 할 수 있지 않아요? 한 6번? 5번? 5번 남았고요. 2번 남았고요. 몇 원 필요해? <gasps> 5천! 잠깐만. 이걸로 깰 수 있나? 한번 깰 수 있나 한번 볼까요? 아, 잠깐만. 나 이거 안 되는 걸로 아는데. 이거 뭐야? 방금 뭐죠? 안 돼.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. 아하. 아. 아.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? 뭐야, 갑자기? 야, 잠깐만. 이거 뭐 지나. 지나, 지나, 지나. 잠깐, 이거 뭐야, 갑자기? 잠깐만. 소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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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니 진화했고.
갑자기 난리 났어. 는 개뿔. 하나도 안 난리 났어요. 하나도 안 난리 났어요. 잠깐만, 진짜 난리 났는데? 잠깐만, 이거 뭘로 진화해? 베티? 아, 잠깐만. 지호가, 베티 귀여운데? 그래서 베티까지 이렇게 다 올려볼게요. 오케이, 다 올렸고. 이 정도면 됐겠지? 소니로 진화했고, 베티 진화했고요. 톰. 짠, 짠. 또 할 수 있네? 버리니까 또 할 수 있네요. 한번 해볼까요? 48, 49까지 올렸어요. 이러면 진짜 깨겠는데? 캡슐도 하나만 해볼까요? 많으니까 두 개 정도만 써볼게요. 오늘 영상 예상 굉장히 짧다. 2. 한 번만 더 해보고 끝내겠습니다. 아, 마지막까지. 잠깐만. 진화할 수 있지 않아? 5262원은 만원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안 돼. 아, 돈 더 벌어야 돼. 처음부터 시작해도 되나?